세미원의 제일 아름다운 연꽃입니다. 입구입니다.
아닙니다. 연꽃차, 연꽃 그림, 연꽃 글씨, 연꽃 설명 이 안에 다 들어있고 차 한잔도 나눌 수 있는 그런 정감 있는 곳이 바로 연꽃 박물관입니다. 아, 이곳이 세미원 북카페고 카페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연꽃 모양으로 만들었고요. 또 이렇게 연꽃이 물에 딱 잠겨 있습니다. 또 솔도 이렇게 정감 있게 돼 있고, 또 기사님은 또 사진을 찍으시고, 저는 동영상을 찍고, 저기 소나무가 아주 멋있는 소나무가 있어요. 네. 이 건물 자체가 전부 연꽃박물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정을 작년에 했지 그 전부터 있었어 이게. 음.
경기도에서 처음으로 어, 지방정원 제일 호로 등록이 된 곳이 바로 이 세미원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로 계속 이 정원이 있었지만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칠일 경기도지사로부터 경기도 지방정원 제일 호 세미원이라고 하는 명예스러운 칭호를 받게 됩니다. 자, 지나서 동그란 태극기문입니다. 아, 아, 결의야 우리에게는 조국이 있다. 바칠 곳은 오직 여기 뿐. 심장에 더운 피가 식을 때까지 즐거이 강산을 노래 부르자. 참 좋습니다. 자, 세미원 입구에 들어왔습니다. 아, 참 정겹죠. 나리꽃도 이렇게 있고요.
세미원의 명칭은 세미, 물을 보며 마음을 씻고 꽃을 보며 마음을 아름답게 하라는 옛 성현의 말씀에 의해 기원됐습니다. 한강 상류에 위치한 세미원은 수질 정화 기능이 뛰어난 연꽃을 주로 식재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각철에 맞게 정원을 꾸미는 사계절 언제나 아름다운 그러한 곳이 바로 세미원입니다. 생태교육 환경도 되어 있고요. 체험교육 전시활동을 겸하는 복합문화 공간을 지향하는 정원문화 확산에 노력하고 이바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세미원이 되겠습니다. 항상 뭐 제가 숲해설 할 때 보면 의자에 대해서 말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는 돌의자가 있습니다. 돌의자. 더울 때 좀 앉을 만한 곳이 바로 돌의자죠. 앉으면 또 궁대가 시원하고 어, 더운 몸도 시, 식혀져가는 에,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돌의자가 있고 감동 있는 나눔 여행의 장소로 세미원을 꼽는데 열린 관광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열린 관광지라고 하는 것은 문화체육관광부, 한국관광공사, 각 지자체가 전국의 균등한 관광활동의 여건을 조성해서 관광 향유권을 보장하고 고령사회를 대비해서 관광 환경을 점진적으로 개선함으로써 미래 관광사업의 수요 변화와 능동적으로 대처하고자 마련하는 그러한 장애인이라든지 어르신, 영유아 등 가족들이 동반해서 국민 모두 불편함이 없이 관광활동에 제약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관광지나 사업장을 말하는데, 바로 세미원이 이천십칠 년 열린 관광지 조성사업의 공모에서 최종 여섯 곳이 선정됐습니다. 음, 열린 관광지죠. 자, 이곳은 장독대 분수입니다. 물과 꽃의 정원 세미원. 장독대는 어머니들이 새벽마다 정화수를 떠놓고 나라와 자손들의 안녕을 기원하던 곳입니다. 더 맑은 한강과 화목한 가정을 기원합니다. 자연보 대통령 박정희라고 또 도장이 찍혀 있는데요. 자, 천구백칠십육 년 사월 이십삼 일에 세워졌네요. 자, 장독대 분수. 어, 장독대 분수. 장독에서 분수의 물이 쫙 쏟아져 올라오는데요. 장관이죠. 앞에는 큰 또 이렇게 바위돌이 있고 그 위에는 또 소나무가 이렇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아이들도 좋아하고 옛날에 장독대를 봤던 그 정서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장독대 소리. 자, 좋습니다. 자, 잔디를 심었습니다. 잔디를 심었고 여기 연꽃이 상당히 저 화사하고 어, 맑고 깨끗하고 지금 이제 공기도 상당히 청정지역이면서도 비온 다음이라 아주 깨끗합니다. 어? 고추 잠자리 날아다니네요. 가을도 안 왔는데 가을의 분위기를 또 내고 고추 잠자리. 또 정원에서 앉아서 담소도 좀 나누시고, 자, 그런 모습이 또 정겹습니다. 자, 여기는 어디냐? 여기는 페리 기념연못. 미국의 저명한 연구가 고 페리 슬로컴 선생이 개발한 연꽃들이 자라고 있다. 아, 연 연구가 페리 슬로컴 선생을 기념해서 페리 기념 연못이라고 했네. 자, 목숨 시한수 읊어드리죠. 김남조 천구백이십칠 년생이신데요. 아직 목숨을 목숨이라 할 수 있는가? 꼭 눈을 뽑힌 것처럼 불쌍한 산과 가축과 신장로와 정든 장독까지 누구 가광립 아닌 사람 없고 누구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없고 불붙는 서울에서 금방 오므려 연꽃처럼 죽어갈 지구를 붙잡고 살면서 배운 가장 욕심없는 기도를 올렸습니다. 백만 년 유구한 세월에 가슴 틀어박고 매아미처럼 목 태우다 태우다 끝내 헛되이 숨져간 이건 그 모두 하늘이 된 날구준 사운왕이 찾더라도 돌멩이처럼 어느 산야에 굴러 그래도 죽지만 않는 그런 목숨이 갖고 싶었습니다.
목숨 김남조. 아직 목숨을 목숨이라 할 수 있는가? 꼭 눈을 뽑힌 것처럼 불쌍한 산과 가축과 신장로와 정든 장도까지 누구 가랑잎 아닌 사람이 없고 누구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없고 불붙은 서울에서 금방 오므려 연꽃처럼 죽어갈 지구를 붙잡고 살면서 배운 가장 욕심없는 기도를 올렸습니다. 백만 년 유구한 세월에 가슴 틀어박고 매아미처럼 목 태우다 태우다 끝내 헛되이 숨져간 이건 그 모두 하늘이 낸 선천의 사운족이 들어달아오도 돌멩이처럼 어느 산야에 굴러 그래도 죽지만 않는 그런 목숨이 갖고 싶었습니다. 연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맹연꽃, 아이보리 연꽃, 연분홍 연꽃. 자, 저쪽에 또 사람들 사진도 찍고 한참 지금 절경입니다. 연꽃이 멋있게 멋있게 펴있고 연꽃 밭도 있고 연꽃씨가 저렇게 알알이 또 박혀있네요. 연꽃도 잘 폈죠. 지금 절정이네요. 절정. 장마비 뒤에 온 곳이라 너무나 맑고 저 뒤에 그림 같은 또 산이 보이지 않습니까? 원래 칠월 말에서 팔월 초순경의 절정인데 올해는 기온이 상당히 높았기 때문에 한 열흘 정도 일찍 벚꽃도 피고 연꽃도 거기에 또 보조를 맞춰서 일찍 이렇게 만개했습니다. 지금 오셔야 가장 아름다운 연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칠월 십이일부터 칠월 이십일경 그런 정도로 오시면 대단히 좋은 연꽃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 멋있네요. 제가 세미원에 온 중에서 최고의 연꽃을 오늘 보게 됩니다. 장관이고 너무너무 아름답고 멋있습니다. 조금 확대해 보면 자, 이렇습니다. 고가도로 밑에 비가 와도 전혀 지장이 없는 곳이 있죠. 위에는 차가 달리고 앞에는 연꽃이 이렇게 쫙 있는데 말입니다. 여기는 꽃이 하나도 안 폈어요. 저쪽 물안개 공원에 가면 연꽃이 우리나라 최고의 많이 서식되어 있는데 꽃이 몇 송이 없어요. 여기랑 똑같아요. 그래서 내가 동네 분한테 얘기했죠. 왜 여긴 연꽃이 없냐 했더니 처음에 연꽃을 퍼뜨릴 때 암놈을 좀 심어야 되는데 전부 쏨놈만 갖다 심어 놓다 보니까 연꽃을 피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기도 똑같아요. 자, 연꽃은 참 암꽃이 멋있는데 사람처럼 꽃이 없어 아쉽지만 저 멀리 그 두물머리 아닙니까? 남한강과 북한강물이 합쳐지는 것. 자, 한강의 발원지가 태백의 검룡소인데 검룡소부터 흘러내려오는 물들이 자, 쭉 흘러와서 충주댐으로 여주, 이천에서 남한강을 이루고요. 저쪽도 북한강, 순천 쪽, 의암, 청평 그런 쪽으로 흘러내리는 북한강물이 합해져서 두 물이 합쳐진다 해서 두물머리라. 그 가운데 중심에 세미원이 있다는 거죠. 자, 이곳은 일심교라고 하는 곳인데 한 방향으로만 걸을 수 있는 곳이죠. 백년지를 가로지르는 외돌다리로 한 방향으로만 조심조심 걸어야 됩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게 이곳을 걷다 보면 또 약간의 연꽃 손상도 있고 그래가지고 너무나 연이 많이 성장해서 길을 다 막아버렸어요. 이곳을 걸어야 진짜 여기 온 맛이 나는데 아, 참 걸을 수가 없네요. 좀 유감스럽지만은 그래도 연꽃이 이렇게 많이 자랐다는 것은 대단히 반가운 일입니다. 자, 여기는 제가 이쪽으로 안 왔었는데 너무 멋있는 곳이네요. 자, 세심로 그란그 있고 세심로 물을 보며 마음을 씻고 꽃을 보며 마음을 아름답게 하라. 이것이 세미원의 뜻이 담긴 길입니다. 빨래판 길 위에서 호호양양하게 흐르는 한강물을 보며 한 발 한 발 마음을 깨끗이 빨아보세요. 아, 옷만 빠는 줄 알았더니 마음도 빠네요. 그렇습니다. 아이고, 우리, 우리 연꽃이 너무너무 아름답네. 저 꽃 속에 묻혀 귀한 목숨 바친다 해도 여한이 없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또 시인의 마음이요. 저 김작가 같은 사람은 저런 마음을 가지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점점 연꽃을 많이 이렇게 심어서 확장되는 것 같은 그런 감을 받습니다. 아, 참 이 연꽃을 보려면 때 맞추기가 상당히 힘든데 또 사람들의 웃는 모습도 정겹고 자연과 더불어 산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 일인지요. 자연 속에는 치유의 에너지가 있고 회복의 에너지도 있고 기쁨의 에너지도 있고 사랑의 에너지도 있습니다. 자연에 들어오면 마음도 정화되고 또 스트레스 같은 것이 다 날아가고 카타르시스가 일어나며 뭔가 새로운 미래의 소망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산림이나 이런 자연이나 숲이 나오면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 생각합니다. 첫 번째, 눈으로만 보는 사람. 눈으로 보면서 이야 멋있다, 아름답다, 황홀하다, 정말로 좋다 이렇게 말하죠. 두 번째는 사진을 찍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사진을 찍으면서 또 작가 하시는 분도 있고 자기의 추억을 담아서 또 앨범이나 아니면 노트북이나 또 피씨에 저장해서 연도별로 날짜별로 정리해서 또 간직하는, 추억을 간직하는 사람도 있고, 세 번째는 영상을 찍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영상을 찍으면은 좋죠. 이렇게 그래서 저는 첫 번째 하다가 이제 두 번째 하다가 지금은 이 번, 삼 번을 플러스해서 일, 이, 삼 플러스 해가지고 삼일체 눈으로 보고 사진으로 찍고 영상으로 만들고 이제 그런 방법을 써서 요즘은 영상에 조금 꽂히고 미쳐서 숲 해설을 하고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나가려고 하는데 그게 시간이 또 여의치 않아요. 그렇지만 열심히 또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래판길이 있습니다. 돌을 그냥 빨래판처럼 갈아내서 이걸 깔았네요. 상당히 공을 많이 들였군요. 자, 빨래판 길도 한번 걸어보시고, 에, 가족끼리 좀 하늘은 푸르진 않지만 구름이 멋있습니다. 달리는 차도 있고 새소리도 들리고 조그만 관목들이 많이 있는데 관목에는 아주 작은 새들의 군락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줄을 쳐놨기 때문에 사람도 안 들어가고 새들의 천국이죠. 사람의 앞모습도 중요하지만 세월이 지나다 보면 그 사람의 걸어온 뒷모습을 보면 또 뭔가 의미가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추사 하루방이네요. 추사 하루방. 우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서예가요 대학자이신 추사 김정희 선생이 억울한 논명을 쓰고 우리나라 맨 남쪽 제주도 끝자락 대전고을에서 귀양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가지울타리가 둘러쳐진 외딴 초가집에서 외롭고 쓸쓸한 삶을 사셨던 추사 선생의 공허하고 텅 빈 마음을 뻥 뚫린 가슴의 하루방을 통해 표현하고 추사 하루방이라고 명명하였습니다. 뻥 뚫린 가슴. 약속의 정원 세안정이라 돼 있고, 세안정, 세안도가 유명하잖아요.
세한정 뭐가 유명해요?
이 세안도, 이 그림 맨 밑에 그림.
이 그림이
예, 국보 백팔십 호 세안도 추사 김장희 선생이 쓴 거라서 국보, 국보.
아, 국보. 어, 음, 국보.
세안정기를 보면 본 사업은 국보 백팔십 호인 추사 김장희 선생의 세한도를 기본으로 하여 세미원 한 부분의 소나무와 잣나무를 소재로 정원을 조성하고 그 이름을 세안정이라 명명하였습니다. 그림 속에 담긴 송병의 늘 푸르는 정신과 또한 스승과 제자 사이에 있었던 변치 않는 공경과 사랑과 신뢰, 장무 상망의 정신을 배울 수 있는 인성 함양의 장을 만들고자 합니다. 나아가서 오늘 세한도가 있기까지 백오십 년 동안 다사다난했던 역정을 살필 수 있도록 하여 우리 문화재들의 순환과 그를 지켜내려는 선조들 노력도 함께 살필 수 있는 역사의 산학습장을 조성하였습니다. 약속의 정원은 성공 김문수 경기도지사가 쓰고 세안정과 송백현은 추사선생의 글자를 집사하였습니다. 자, 돌 참 아름답습니다. 이런 돌을 어디서 구해다가 이 세안정원에 모셔놨는지 참 보기 드문 아름다운 돌입니다. 기와로 된 또 이렇게 담장, 이 돌도 아름답고 돌과 돌 틈에 물이 타고 올라가서 이끼가 또 껴있네요. 자, 와당무늬를 이렇게 해서 벽돌을 만들었네요. 이야, 공이 참 대단하네요. 저도 세한도를 글씨를 좀 서각으로 많이 새기는데 저도 한번 새겨봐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도자기 분, 도자기 분수입니다. 자, 얼마나 정겨운지요.
길로만 가야 되겠다.
정겹게 앉아서 얘기하는 분도 계시고 또 빅토리아 수련도 있고 호주 수련도 있고 열대 수련도 있고, 열대 수련은요 서리가 내리지 않고 물도 얼지 않는 다습한 열대 아열대기에서 주로 자라고요. 호주 수련은요 호주가 고향으로 일부 품종들은 뉴기니에서 발견되기도 하고 에이트란스라고 하는 호주 수련 일종은 매우 특별한데 대체로 수련은 삼 일간만 꽃 피우고요. 에이트란스는 오 일간 꽃을 피웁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처음에는 흰색으로 피고 살짝 보라색 띠다가 붉은색으로 변합니다. 오 일째가 되면 짙은 붉은색 꽃잎을 오므려 물속으로 잠깁니다. 에이트란스는 호주에서 앙드레 박사에서 자연 상태에서 발견되어 태국의 노프차이 박사에게 건네졌으며 십여 년간의 연구를 통해서 현재 모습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에이트란스 꽃 색깔의 변화가죠. 흰색으로 피고 그 다음에 보라색 빛으로 가다가 붉은색으로 지는 에이트란스. 자, 수련이 있긴 있는데 몇 송이 없습니다. 도자기 분수 보시고 수련의 아주 수려한 모습, 깊은 물도 아주 얇은 물에서 이렇게 꽃 피고 있는 그 모습. 여기 누가 앉아있냐? 잠자리 한 마리가 아주 앉아서 낮잠을 즐기고 있네요. 잠자리는 뭐 앉으면 자더라고. 잠이 많아서 잠자리라고 하는가, 잠자, 잠자. 그래서 잠자리라고 했는 모양인데 앉으면 자더라고, 얘들이. 잠 못 주무신 분들은 잠자리를 좀 키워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어, 보시죠?